이 전자레인지하고 밥솥하고 이쪽에 콘센트에 물려 있습니다. 3개. 근데 이제 이게 대기 전력이 있으니까 안 쓸 때 이거를 뺐다가 꼈다가 이제 그러고 있어요. 좀 불편해서. 근데 보통은 이제 여기다 멀티탭 갖다 놓고 이렇게 쓰는 경우도 있긴 한데, 이제 이런 게 물이 떨어지면은 쇼트가 나니까 이제 여기다 이렇게 달았거든요. 그래서 저거를 이걸로 교체를 하려고 합니다. 근데 요거는 과부하 차단기가 내장된 노출형 3구 이제 콘센트고요. 여기 보면은 글씨가 보일지 모르겠지만 그 16A까지 사용할 수가 있어요. 그러면 약 3kW 정도 사용할 수가 있겠죠. 노출형이니까 여기에 이렇게 달아놓고 그 다음에 안 쓸 때는 이렇게 끄면은 그 대기 전력을 차단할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켜고 끄고. 근데 여기 없으니까 이거를 안 쓸 때는 그냥 이렇게 수동으로 이렇게 잡아서 뺐었거든요. 이게 불편해 가지고 오늘은 이걸로 교체를 할게요. 그래서 이 전자레인지하고 밥솥하고 일단 꺼내고, 그 다음에 요거 차단기 내리고 요거를 교체만 하면 됩니다. 이야, 무겁다. 차단기를 다 내렸고요. 그래도 장갑을 끼고 하는 게 낫겠죠?
이렇게 하면 되겠다. 일단 이거 풀어야 되니까. 여기다 물려야 되는구나. 녹색은 접지. 여기다가 이렇게 박아야겠죠? 요쯤에다 했었죠. 여기 있네, 구멍이.
일단 설치 다 했고요. 여기 노출형 콘센트, 그 다음에 누전 차단 기능이 있는 노출형 콘센트를 사가지고 했는데, 이렇게 켜 있다가 용량을 초과하면 얘가 자동으로 이렇게 오프가 됩니다. 이렇게 설치했고 다시 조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쪽에 전자레인지 이쪽에 꽂고 이렇게 쓰고 있다가 전체 전원을 끌 때는 이렇게 꺼지게, 사용할 때는 켜지게 하고.
보온이 시작되었습니다.